10월 첫째 주 경마 주간입니다. 예, 10월 달에 이제 5주 경마가 들어갑니다. 일단 뭐 마사의 계획표는 9월 달 첫째 주가, 10월 달 첫째 주가 이렇게 4주로 되어 있고 10월 달 경마가 이제 4주로 또 잡혀 있어요. 하지만 뭐 부산은 주급으로 결정이 되고 서울 경마장 같은 월급으로 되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서울 경마장에서는 월급으로 이렇게 10월 달 상금으로 책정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에 이제 이혁 기수가 제가 지난주부터 안 탈지 않았는데 2주 동안 유예를 해가지고 이번 주까지 기승을 하고 그 다음 주 10월 둘째 주부터 이제 정지 기간이 들어가고요. 임다빈 기수도 정지 처분 6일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또 여기 2주 유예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기승을 하고 다음 주부터는 기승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혁 기수랑 임다빈 기수가 거의 뭐 6일의 정지 처분 정도를 받았기 때문에 한 주 3주 동안의 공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총력전을 자야 되고, 조제로 기수가 상당히 좋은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군대를 갔다 와서 지난주 입상에 성공했고, 말 타는 모습을 보니까 준비하는 과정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조제로 기수도. 여기에 뭐 장추열 기수도 이제 다음 주에 결혼식인데 이번 주에 말 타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마필들의 조교하는 마필들과 이 능력 마필들을 보면은 상당히 장추열 기수 이번 주 조심해야 되고요. 빅투아르 기수가 지난주에 그 발주대에서 화이트삭스를 타고 뒤로 넘어갔잖아요. 완전히 넘어가지고 상당히 많이 다친 걸로 보였는데 일단 병원은 가지 않았지만 무릎 쪽에 약간의 통증이 있어가지고 이번 주에 기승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빅투아르 기수는 이번 주에 기승하지 않고 이혁 기수, 임다빈 기수는 2주 유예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총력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데뷔전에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데뷔전 치렀던 조제로 기수 조심해야 됩니다. 이번 주에 관심 마필 여러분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국내산 6등급에 출전하여 화이트 넘버원이라는 마필입니다. 일단 이 마필은 한센의 자마이고 마체 자체가 450에서 460kg대의 마필입니다. 제가 그랬죠. 한센의 자마들은 470kg, 480kg가 넘어가면은 상당히 불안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화이트 넘버원 같은 경우는 460kg대의 마필입니다. 여기도 지난번에 체중이 한 5kg가 불면서 약간 몸뚱이가 무거워가지고 선이 외곽 전개를 하면서 사콘에서 먼저 치고 나가지고 선두권을 강탈했습니다. 하지만 거의 마지막에 끝걸음에서 추임마 두 마필한테 잡히면서 3착을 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지난번에 차범병 기수가 스타트에 실패했던 원인이라고 판단됩니다.
최범현 기수가 항상 말 타는 모습을 보면은 스타트 자체에서 약간의 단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단거리 청메탈 경주에서는 스타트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스타트에 약간의 삐끗, 그 다음에 발주대 이탈에서 약간만 삐끗만 하더라도 선행을 갈 수 없어요. 근데 지난번에 차범현 기수의 기승 스타일은 제가 봐서는 스타트에 약간의 삐끗했던 부분, 좀 많이 삐끗했던 부분이 있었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번에 병합 조교를 열심히 했습니다. 지난번 경주에서는 뭐 망아지들, 신마들이랑 병합을 조교를 했는데, 이번에는 국내산 5등급 럭키파워, 이번 대상 경주에 출전하는 마필하고 병합 조교를 했습니다. 시종 뭐 관리사가 병합 조교도 했고, 관리사가 조교를 하고 나왔는데 실기승기수가 수요일까지 조교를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봐서는 박재우 조교사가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 마필 자체가 2착하고 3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 3착, 2착만 해도 승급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우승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어. 근데 기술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조교사가 고민을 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국내에서 6등급에 출전하는 화이트 넘버원, 이번 주에 주목해야 될 마필이고요. 자, 두 번째 마필은 토요일날 구경주에 출전하는 천마비상이라는 마필입니다. 이 천마비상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세 번의 경주에서 김태희 기수가 타고 입상에 성공했던 마필입니다. 김태희 기수가 이 마필을 조교 때에 하는 모습하고 실경주 때 하는 모습을 보면은 말이 알아서 끌고 가는 모습입니다. 계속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솔직히 뭐 세 번 입상을 해가지고 네 번째 입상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편성 자체가 보시면 라피도 아레스, 드림패션, 라피어반 이런 마필들하고 지금 같이 출전합니다. 근데 이 마필 자체들을 보면은 다들 선행으로 레이스를 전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원 관절염이 있어가지고 장거리 경주에서는 좀 부족한 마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마비상이 이번에 우승까지 가능하다고 판단합니다. 지난번에 레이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포에버 드림이라는 마필하고 시종 경합을 했습니다. 근데 그 포에버 드림은 무너져버리고 선의 외곽에서 강탈했던 김태희 기수의 천마비상은 입상에 성공을 했어요. 이것만 보더라도 장거리 경주에 이 정도의 무리하고 이렇게 엄청나게 힘을 쏟았는데도 입상하는 모습을 보면 천마비상이 이번 경주는 우승까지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레이스가 너무 허접하고 그리고 조교도 너무 잘 만났어요. 그리고 조교 때의 모습을 보면 김태희 기수가 조교를 했는데 병합 조교를 했는데 이제 어린 마필들하고 병합 조교를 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을 보더라도 얘는 실전에 잘 뛰는 마필입니다. 명마들 그리고 기본기를 가지고 있는 마필들을 보면은 조교 때는 자기의 발걸음에 맞춰서 자기의 체중에 맞춰서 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서 실전에서는 전력 질주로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천마비상입니다.
토요일 구경주 출전한 천마비상 이번 경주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마지막 마필은 일요일날 출전하는 대상경주에 문화일보배 대상경주에 출전하는 자이언 펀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자이언 펀치와 그 다음에 프리모사, 그린스파크 이런 마필들이 3파전으로 팔릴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에서. 근데 자이언 펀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송재철 기수가 인터뷰하는 거 모습을 보면은 상당히 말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또 이 마필이 모래에 대한 민감한 부분 때문에 코너에서 1000m 부분에서 외곽으로 사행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근데 직전 경주의 특별 경주에서의 우승하는 모습을 보면은 안쪽에서의 스타트도 보강을 했고 모래를 맞았을 때도 외곽 사행하는 부분이 전혀 없었던 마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필 자체는 발걸음이 워낙에 좋아졌고 또 집중력이 좋아졌고 조교 때의 느낌이 좋아졌기 때문에 확실히 변화된 모습을 보여줬던 거예요. 최근 이 2세 마필들 성장세가 뚜렷한 마필들이 있습니다. 근데 올해의 2세 마필들이 그렇게 성장세가 뚜렷했던 마필들이 없어요. 요 정도 되면 10월달이 넘어가고 이 정도 되면은 거의 말들이 확실한 변화가 보여줘야 되는 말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지금 이 문화일보의 대상경주 출전하는 마필들 중에 여기 자이언트 펀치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송재철 기수가 일요일날 조교를 다 하고요. 또 병합조교도 쫙 시원하게 했습니다. 월요일날은 기수들이 출근을 하지 않는 바람에 관리사가 조교를 했고, 수요일날 이 마필이 메디치 울프하고 위즈 모먼트랑 병합조교는 위드 모먼트 상위급 마필입니다. 이 마필들을 양쪽 사이드에 놓고 가운데 딱 낑겨가지고 병합조교를 딱 했습니다. 근데 송재철 기수가 병합조교를 하는데 야, 발걸음이 시원시원합니다. 주폭도 뒷다리에 들어가는 힘도 상당히 좋았고, 최근 망아지 때 보였던 그런 악벽기와 이런 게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망사눈가면을 딱 조교 때 씌워놓으니까는 여기에 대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거 솔직히 망사눈가면을 신청해놓고 씌워놓으면은 말들이 약간 안 보이기 때문에 집중력이 약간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머리에 대한 민감한 부분을 받아들이면서. 근데 이 자이언트 펀치는 여기 다 없어졌어요. 최근 마방의 상금이나 마방의 형태나 그리고 마방의 조교의 모습을 보면 40주 송문기 조교사 마방은 꾸준합니다. 거의 뭐 상금 자체를 1억 5천, 2억씩 꾸준하게 벌 마방이고, 이렇게 꾸준하게 벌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만큼 송문길 조교사가 상당히 잘했고 기수의 선택도 잘하고 또 관리사들이 상당히 애지중지하게 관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성적이 나온다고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일보의 대상경주, 2세마 대상경주입니다. 요게 이제 내년에는 3세마 코리안 더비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시점이 중요해요. 이 자이언 펀치가 제가 꾸준하게 송재철 기수가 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꼭 송재철 기수가 우승을 해가지고 다음 내년에 코리안 더비 뭐 이런 대상 경주까지 꾸준히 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주에 3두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10월에 시작하는 첫째 주입니다. 박수홍이가 야심차게 준비를 했고 꼭 우승할 수 있는 말들을 선택했기 때문에 방송대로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꼭 승리하는 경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